자, 다음 그림에서 주어진 값을 각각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에이씨가 이백사십이고 여기에 지금 이백사십으로 되어 있고 비씨가 육십인 상태고 나머지 각들을 표현해주면 씨에이디, 씨에이디 요만큼이 지금 삼십 도, 그 다음에 에이씨디, 에이씨디 여기가 지금 삼십 도, 또 하나 준 게 어디 있냐면 비씨디가 삼십 도, 비씨디 여기가 지금 삼십 도라고 줬고 문제에서 물어본 게 어디냐면 여기를 줬죠. 여기를 지금 우리가 구해야 하는데 여기를 구하기 위해서 어디를 구하게, 구하면 되냐면 여기 씨디를 먼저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X라고 두고 씨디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씨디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기에 있는 요 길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씨디를 놨을 때 얘가 지금 삼십 도고 얘가 삼십 도죠. 그럼 얘가 무슨 삼각형? 직각 삼각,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그럼 여기 X라고 잡아주시고 여기 이렇게 직각으로 표현해서 굳이 코사인 법칙 쓰지 않고 직각 삼각형 써주시면 여기 직각, 여기가 삼십 도, 얘가 지금 우리가 구하는 X, 반쪽했으니까 여기가 백이십이 되겠죠? 그럼 삼십 도일 때 길이의 비 써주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됩니다. 즉 백이십 대 X는 루트 삼 대 이가 되고요. 정리해주면 루트 삼 엑스는 이백사십이 되고 X는 루트 삼분의 이백사십 통분해주면 삼분의 이백사십 루트 삼, 즉 팔십 루트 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워주고 X라는 저, 저기의 길이가 팔십 루트 삼이 됐다라는 거 써준 다음에 삼각형을 다시 가지고 오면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여기가 지금 C, 여기가 B, 여기가 D. 저희가 구한 우리가 X가 팔십 루트 삼이고요. 요만큼이 육십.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바로 여기가 됩니다. 요 값을 제가 Y라고 두고 삼십이라고 써주면 여기서 Y 값을 구하기 위해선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여기서 그러면 Y 제곱은, 자, 여기 제곱 삼천육백 플러스, 자, 요거 제곱 팔십팔에 육백사십, 육천사백 곱하기 삼 마이너스 두 배에 육십 곱하기 팔십 루트 삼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 되겠죠? 이, 이 약분되고 요거 지워서 삼이라고 써주겠습니다. 삼천육백 플러스 육천사백 곱하기 삼 마이너스 열어주면 삼 곱하기 육십 곱하기 팔십 되겠죠? 요걸 다 계산해주면 팔천사백이 되고요. y제곱은 팔천사백에서 y값 구하면 y는 이십 루트 이십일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답은 정답 이 번 이십 루트 이십일이 됩니다.